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김군입니다. 제가 오늘 찍어볼 마술은 초능력 마술입니다. 엄청 쉽고 엄청 간단한 초능력 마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마이크가 잘 안 붙네요. 자, 땀 때문에 잘 안 붙는데 테이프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능력 마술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능력 마술은 제가 제 채널에 올렸는데 잘못 올려가지고 마술 채널에 올려야 되는데 잘못 올려가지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올릴 거냐면은 Oh my god. 자, 그대로 올릴 겁니다. 자, 해법은 당연히 포함해야겠죠. 네. 자, 일단은 관객 예언의 카드 한 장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언의 카드는 이 카드 박스 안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해법과 같이 올리겠습니다. 자, 이건 해법과 같이 올리기 위해서 그냥 자, 이 카드는 세팅 없고 그냥 하는 거고요. 세팅이 아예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할 때 이거를 저만 보시고, 자, 구스페이드죠. 구스페이드. 네. 마술 실제로 할 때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습니다. 자, 이 예언의 카드죠. 자, 해법과 같이 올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관객님께서 카드 한 장을 뽑으시죠. 이 카드요. 좋습니다. 자, 이 카드는 관객인 카드입니다. 저는 실제로는 전 보면 안 되는 거죠. 자, 이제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할 때 봐도 되긴 하는데, 자, 어차피 볼 거니까 봐도 되고 안 봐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보면 관객님께서 의심을 하실 거기 때문에 다시 뽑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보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카드 케이스에 넣을 때는 그냥 보세요. 자, 이제 관객님 카드를 제 초능력으로 맞춰보겠습니다 라고 말한 다음에 그냥 뭐 이런 건 거짓말이죠. 그냥 본 거죠. 자, 구스페이드와 구클로버입니다. 구클로버. 자, 구스페이드와 구클로버입니다. 자, 이렇게 연출을 하시고 그냥 끝내시면 되는 마술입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마술 채널이랑 게임 채널, 다음에 하양이 일상 채널, 제 채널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